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19년 3월 25일, 이제 3월의 마지막 주인데요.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명의 구독자와 함께하는 해외선물 자동매매 자동신호 차트 SignalMaster, 네이버 검색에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자동신호 차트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글로벌 시장 한번 볼게요. 금요일날 국채금리가 역전되면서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미국 증시가 금요일날 국채금리 역전으로 급락을 했습니다. 일단 12년 만에 처음으로 지금 돌아오는 금리 역전이 됐고, 국채금리요. 오늘 장도 계속적으로 하방세를 면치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긴 한데 추가 하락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일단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항셍도 마찬가지로 지난주 약세를 계속 보이다가 하방으로 뭐 자리는 잡았는데 실질적으로 금요일날 미국의 증시가 지금 큰 영향을 좀 주고 있고요. 29,000대를 좀 지키나 했는데 29,000대를 그냥 무너뜨려 버리죠. 지금 28,500, 500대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데요. 항셍은 지금 스탑을 위해서는 아래쪽에 28,200에서 견뎌줘야 돼요. 저가 지지가 중요하다. 28,200이요. 일단 오늘 중국 본장까지 열어놓고 봐야 되겠지만 지금 오늘 시작하면서 금요일 종가 대비해서 28,700 대비해서 약 200틱 정도 하방으로 장대 음봉을 좀 주고 있고요. 장대 음봉으로 지금, 근데 장대 음봉의 끄트머리에서 지금 겨우 견디고 있는데 이것도 이런 식으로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미국 증시 때문에 지금 글로벌 경기 침체의 우려, recession의 우려로 해서 오늘 신문지상에 모두 다 아래 공포 이래가지고 침체 recession에 대한 어떤 언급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국채금리가 장기물 대비해서 단기물 이렇게 역전된 현상이 뭐 정상적인 현상은 아니죠. 보통은 이제 장기금리가 더 높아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신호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셍 1차는 매도입니다.
항생. 항셍 매도 진입. 항셍 익절.
12tick 수익 챙기고요. 29,500을 지금 지키지 못하면서 여기서 급하게 떨어질 수 있어요. 28,500을 지키지 못하면서 오늘 포인트는 금일 28,200의 지지가 나오느냐 이게 중요하고요. 본장 열고 완전 뚜껑 열고 아래로 내려갈 수 있어요. 오늘 미중 무역 협상이
항셍 익절.
24tick 수익 챙기고요. 금주 28일, 29일
항셍 익절.
총 76tick 수익으로 종료하겠습니다. 금주 28일, 29일 미국 측에서 지금 중국으로 무역 협상 관련돼서 지금 므누신 재무장관이 지금 떠나게 되죠. 아무튼 좋은 결과를 얻길 바랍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떨어지는 모양새는 뭐 별로 좋지 않잖아요. 지금 항셍 오늘 28,200에 대한 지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그널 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